안녕하세요. 문군사입니다. 어제에 이어 중국 경제의 문제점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중국에는 호구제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호구제라는 것은 호적이 있는 고향 마을에서만 국가가 지원하는 의료보험과 무상교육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농민공이 도시로 직장을 구해서 떠나면은 교육을 받기 위해서는 아이들은 부모와 떨어져서 고향에 남아야 하고, 만약에 이 농민공이 직장을 잃게 되면 연금을 받기 위해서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야만 됩니다. 중국에서는 가족과 친구에게서 돈을 빌리는 것은 괜찮지만 이 모르는 사람에게서 고정 수익률을 약속하고 투자금을 권유하면은 감옥에 가게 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민간기업이 돈을 조달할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중국의 은행 시스템은 민간 부분이 아니라 국영기업들의 신용대출을 제공하기 위해서 존재합니다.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은 그 중국 전체의 경제 규모에 비해서 크기가 너무 작고 또 엄격한 자본 통제로서 해외 자본거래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주택에 투자하거나 국가가 소유한 은행 시스템에 돈을 예금을 합니다. 중국은 민간 사업가라면 대부분 장부 3개를 작성한다는 속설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은행 제출용이고 하나는 세무당국 제출용, 그리고 정확한 하나는 자기가 보는 것입니다. 간혹 배우자에게 보여주는 네 번째 장부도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실정이니까 당연히 은행은 민간기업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민간기업의 회계장부를 신뢰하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국영기업이라면 더 믿을 수 있느냐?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자기들이 대출해준 대출금이 설사 악성 채무로, 연체 채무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국영기업에 대해서는 은행은 책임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은 국영기업이 아닌 민간기업에는 자연히 대출을 꺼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이유로 민간기업은 그림자 금융이라고 불리는 지하금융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2008년까지만 해도 중국에는 그림자 금융이 거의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14년 말 그림자 금융 시스템에 의해 창출된 신용액수가 중국 국내 총생산액수의 40%에 육박했습니다. 2016년 중반에 이르면서 그 비중이 두 배로 늘어나서 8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중국은 정부가 경제를 규제하는 주요 수단이 다른 나라들 같은 시장금리가 아니라 이 신용공급이라는 점에서 대다수의 선진국 경제와는 다릅니다. 이렇게 장기간에 걸쳐서 신용공급이라는 이 수단을 통해서 유동성이 공급되다 보니까 경제 곳곳에 거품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1980년대 산 마오타이주 한 병에 7만 위안, 우리 돈으로 1100만 원에 거래되는 실정이고, 캐나다 밴쿠버에서는 중국 자본이 유입되면서 부동산 거품이 일어나서 주택가격이 급등하기도 했습니다. 인근국인 네팔에서는 중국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동충하초가 금값보다 비싸지면서 절도와 폭력과 같은 범죄가 빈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2007년에서 2015년 사이에 전 세계에서 새로 찍어낸 모든 돈의 63%가 중국이 찍어낸 돈입니다. 그리고 세계 각지에서 건설 중인 초고층 빌딩 100개 가운데 55개가 중국에 있습니다. 이렇듯 초과로 공급된 이 유동성들은 거품을 일으킬 수밖에 없고 거품은 반드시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의 이 정권 지도부는 우리나라에서 이 시민혁명에 의해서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최고 권력이 실각하는 것을 보고 상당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아, 우리도 잘못하면 저렇게 될 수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 때문에 최근에는 더욱 기득권 구조를 공고히 하기 위한 정책을 운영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개혁은 점점 물 건너가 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계속 시위를 차단하면서 사회의 안정을 추구하려면은 정보를 통제해야 되고 시민들을 억눌러야 됩니다. 이러면은 개혁은 완전히 물 건너가는 것입니다. 그 개혁이 물 건너간다는 것은 지금 과다한 빚으로 운영되고 있는 국영기업의 개혁도 물 건너간다는 뜻입니다. 이 자유무역과 세계화에서 중국만큼 혜택을 본 나라는 없습니다. 중국은 일단 세계무역기구에 가입하자마자 바로 세계의 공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세계의 전 생산품을 중국이 다 생산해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시절은 지금 서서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중국이 싼 생산처가 되지 못합니다. 공장들은 베트남 등 더 싼 임금을 찾아서 중국을 떠나고 있습니다. 2014년 이후에 미국 국내에서 직접 제품을 생산하는 가격이 이런 물동 비용이나 이런 걸 다 따졌을 때 중국에 비해서 평균적으로 겨우 5% 정도밖에는 더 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면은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상실이 되는 것이죠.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는 둘만 낳아 잘 키우기라는 산아 제한 정책을 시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정책 때문인지는 몰라도 지금은 출산율 하락에 오히려 허덕이고 있습니다. 불과 30년 앞을 못 내다본 대표적으로 근시안적인 실패한 정책입니다. 중국 정부 역시 자국의 인구가 아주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아질 것을 우려해서 1979년에 한자녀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중국은 2015년에 이르러서야 한자녀 정책을 폐지했습니다. 그 결과 중국 인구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빠르게 노령화하고 있습니다. 2015년 중국에는 노인 한 명당 그 사람을 부양할 노동 연령 성인이 7.7명이었습니다. 2030년에는 그 비율이 4대1로 떨어지고 2050년이 되면 2대1에 불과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경제계에는 중진국 함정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세계은행 경제학자들이 처음 만들어낸 개념입니다. 1960년에는 중진국으로 분류할 수 있었던 개발도상국 101개국 중에서 2008년이 되었을 때 부자나라가 된 것은 오직 13개국, 일본, 한국, 싱가포르, 아일랜드 등이 이 그룹에 포함됩니다. 이 13개국뿐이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함정에 빠지듯이 나머지는 중진국에서 성장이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태국과 말레이시아는 이 아시아 금융위기가 발발하기 전인 1990년도에는 아시아의 호랑이라고 불릴 정도로 경제적 찬사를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브라질과 멕시코는 한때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였지만 지금은 이들 나라들은 중진국의 함정에 빠진 것으로 보입니다.
2017년 중국의 1인당 국내 총생산은 8,800달러입니다. 만약에 중국 경제가 연간 6.5%씩 성장을 계속한다면 지금으로부터 13년 후인 2032년에 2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연간 3%씩 성장으로 성장이 둔화되면 2만 달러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거의 50년이 걸리게 됩니다. 이 중국의 금융 시스템은 정책적으로 세계 금융 시스템으로부터 완전히 고립되어 있습니다. 중국은 이 세계 금융 네트워크에서 고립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금융 문제가 발생해도 국제금융에 악영향이 파급될 가능성은 별로 없습니다. 그보다는 경제적 수요가 위축되기 시작하고 중국이 해외로부터 사들이는 양이 줄어드는 그것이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당장 우리나라는 중국이 최대 교역국이기 때문에 가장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은 손꼽힐 정도로 세계에서 가장 심각한 소득 불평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소득 불평등 척도인 지니계수는 0이면 완벽하게 평등하고 1이면 완벽하게 불평등한 소득 불평등의 척도입니다. 중국의 공식 통계에 따르면 2018년 지니계수는 0.422로 0.415인 미국만큼이나 불평등한 수준입니다. 세계은행은 이 지니계수가 0.4를 넘으면 극단적인 불평등의 신호라고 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의 2018년 현재 지니계수는 0.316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실제적인 중국의 불평등 지수는 이보다 훨씬 나쁜 0.5에서 0.6 사이로 추산이 된다고 합니다. 이 중국의 경제 불평등은 중국 사회의 기지에 깔려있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이 폭탄이 한번 터지면 중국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전 세계가 중국의 소비에 기대서 그 혜택을 받으려면 중국 경제가 끊임없이 계속 성장해야 합니다. 만약에 이 중국 경제 성장이 촛불이 슬슬 사그라져서 꺼져버린다면 세계 경제는 물론이고 우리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이 분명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어떻게 하면 대중국 무역 의존도를 줄이면서 무역 상대국을 더욱더 다각해야 할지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때라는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오늘은 중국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디니 맥마흔의 빚의 만리장성이라는 책을 읽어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